자, 봅시다. 요 지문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당연히 다 어렵다고 느꼈겠지만은 사실 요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비문학이 어려웠기 때문에 시간에 촉박해가지고 요런 내용들 잘 못 봐줘가지고 잘 캐치하지 못해서 틀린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아니면은 비문학을 잘 맞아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문학을 많이 찍었거나. 보시면은 이 보기, 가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이라 그랬잖아요. 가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이니까 가랑 보기랑 똑같은 기술에 적용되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적절하지 않는 거 찾는 문제죠. 가가 뭐예요? 시간 동기화 방식, 시간 동기화 방식. 시간 동기화 방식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럼 보기도 당연히 그 시간 동기화 방식의 예시겠죠. 시간 동기화 방식에 대해서 이해를 해볼까요? 요런 녀석들일 텐데 여러분들 OTP 발생기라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죠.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장에 취업하고 이제 뭐 월세나 전세 계약을 하게 될 때 다 나만의 내가 사는 자취 라이프, 내가 사는 자취 생활을 하게 될 때 한 번에 계약으로 한 번에 입금해야 되는 돈이 뭐 500만 원, 1000만 원, 2천만 원에서 몇 천만 원, 그리고 몇 억까지, 전세까지 가면 몇 억까지 올라가요. 그런데 우리가 한 번에 계좌 이체를 그냥 폰에서 손가락 띠딕띠딕 한다고 해가지고 한 번에 계좌 이체를 할 수 있는 금액은 몇 천만 원까지 못 가거든. 한계가 분명히 존재해요. 500만 원인가 1000만 원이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저도 이 OTP 발생기를 씁니다. OTP 발생기가 뭐냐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보시면은 암호죠. 암호죠. 암호를 이 계좌 이체 과정에 암호를 더해가지고 더 깊은, 더 빡센 보안을 줌으로써 네가 한 번에 돈을 더 많이 이체할 수 있는 것을 허락해 줄게. 그게 사기가 아니라는 것이 OTP 발생기라는 암호화를 사용함으로써 밝혀졌으니까 비밀스럽게 하는 거니까 돈 더 많이 이체해 줄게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당연히 얘도 암호화겠죠. 기술 지문에서 특별하게 영역을 다루진 않았지만 저는 이 암호화 영역을 또 따로 주고 싶어요. 왜냐면은 지문들이 항상 다 비슷해요. 무슨 말이냐면 암호라는 게 말하는 게 똑같다니까요. A라는 암호화 전의 값이 있어요. A라는 암호화 전의 값이 있는데 얘를 B라는 암호로 바꿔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무엇이 작용하는지 알지 못하게 하는 것, 그리고 이 B에서 A로 역으로 추적할 수 없게 하는 것, 원래의 입력값을 알아낼 수 없게 하는 것, 이것이 원래 암호잖아요.
원래의 정보를 알지 못하게 하는 게 암호잖아요. 얘도 똑같아요. 얘도 똑같아. 결과값인 B를, 방금 전에 얘기했던 B를 안다고 하더라도 입력값 A를 구하기 어렵게 만들었다고. 왜냐면 이게 암호의 가장 당연한 속성이니까. 원래 말하려던 비밀이 뭔지 알지 못하게 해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시간 동기화 좀 더 읽어보시면은 일회용 비밀번호를 생성하는 과정은 다양하지만 좀 위에 보시면은 OTP 발생기는 비밀번호를, 인증 서버는 인증값을 생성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것만 체크해 주시고 넘어갑시다. 시간 동기화 방식으로 일회용 비밀번호를 생성하는 과정은 다양하지만 다음과 같은 과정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여기서부터 구체적인 예시죠. 그리고 구체적인 예시가 어디로 이어져요? 여기로 이어지겠죠. 한번 볼까요? 사용자가 인증을 받아야 할 경우 나 돈을 이체하고 싶어요. 인증을 근데 받아야 돼. 동기화 방식의 OTP 발생기는, 시간 동기화 방식의 OTP 발생기는 발급 시 동기화된 기초값, 이 OTP 발생기라는 기계를 아까 여기 지문에서 여러분들 기계 봤죠? 그 기계를 발급받을 때 동기화된 기초값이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그 기계를 가지고 인증을 시도하는 시간이 존재를 해요. 그 두 개를 바탕으로 R을 구한대요. R이라는 녀석을 구하는데 이 녀석을 구하기 위해서 사전적으로 입력되는 녀석이 이거예요. 발급 시 동기화된 기초값이 있고요. 그리고 인증 시도 시간이 있어요. 이 두 개로 일단 R이 정해지는데, 이 두 개로 R이 정해지는데 A랑 B가 각각의 OTP 발생기가 있는데 이 두 사람의 발급 시 동기화된 기초값이 과연 같을까요? 이 두 사람이 이 OTP 기계를 발급받기 위해서 입력한 정보와 OTP 기계가 발급된 시점이 정확하게 일치할까요? 절대 아니겠죠. 절대 아닐 거예요. 그렇다면은 A랑 B라는 사용자는 기본적으로 발급 시 동기화된 기초값 자체가 다른 녀석들이에요. 그쵸? 그렇다면은 A와 B의 기역, 니은, 디귿 시점에 R 값은 모두 다를 거고요. 그쵸? A와 B의 기역, 니은, 디귿 시점의 R 값은 모두 다를 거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일방향 함수 f를 n번 수행해서 생성한 x, n 역시도 전부 다 다르다입니다. 그리고 인증 시도 시간이 달라도 R은 달라지니까 A나 B, 여기서는 우리가 A만 봅시다. A라는 사람만 봤을 때 A라는 사람은 이 발급 시 동기화된 기초값은 항상 같죠. A라는 사람의 OTP 기계니까, 발생기니까. 그런데 인증 시간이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달라요. 날짜까지 포함한 게 인증 시간이죠. 전부 달라요. 그렇다면 인증 시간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 기역, 니은, 디귿 시점에 R과 XN은 당연히 A라는 사용자의 R과 XN은 세 시점 모두 다를 거예요. 그쵸? 이쯤에서 문제를 들어가면 됩니다. 하나의 맨 처음 나왔던 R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우리는 확실하게 규정을 했죠. 이쯤에서 문제를 들어가면 돼요. 자, 기역에서 XN이 노출되더라도 R은 알아내기가 어렵겠군. R은 뭐예요? R은 뭐라 그랬죠? 입력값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녀석인데 R이 입력값인가요? 우리 그거 알죠? R이 입력값인지 정확하게 지금 나와 있지 않나? 나와 있나요? 뭐 나와 있는 거 본 것 같기도 한데 뭐 안 나와 있다고 생각하고 해봅시다. R에서 F라는 함수를 적용해가지고 xn이라는 결과가 나왔대요. 그렇다면은 이 함수에서 R은 입력된 녀석이에요? 안 된 녀석이에요? 수학 그냥 가장 간단한 거죠. F라는 함수에 R이 입력돼가지고 xn이라는 결과값이 나왔죠. R은 입력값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 맞죠? R은 입력값이죠. 입력값이 R이에요. R이 입력값이고 xn은 뭐예요? 결과값이죠. 결과값을 안다고 하더라도 입력값을 구하는 것이 매우 어려워요. R을 입력값을 알아내기가 어렵겠죠. 2번 볼까요? 기역과 니은에서 사용자 A의 R은 서로 다르겠군. 모두 다르다고 방금 전에 우리 R 확정하면서 찾아냈죠. 니은과 디귿에서 함수 F를 n번 수행한 XN은 같겠군. 다르겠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XN은 기역, 니은, 디귿 시점에 같은 사용자든 다른 사용자든 전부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발급 시 그리고 인증 시간 두 개가 전부 다 일치를 해야 XN 값 그리고 R 값이 같아질 수밖에 없는데 같은 시간에 정확히 같은 시간에 두 번을 인증해야 된다. 그런 경우는 사실 없어요. OTP 발생기를 제가 직접 써가지고 알지만은 사실 OTP 발생기에 이 R과 XN이라는 시간이 일시적인 경우가 아닙니다. 제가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30초 정도는 이 OTP 발생기에서 나오는 XN이라는 값이 숫자 6자리로 나와 있거든요. 제 기계에는.
제 기계에는 6자리로 나와 있는데 이 숫자 6자리가 30초 정도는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1분인지 정확히 모르겠네. 안 재봐서. 이 30초라는 기간 안에 시도를 한 값은 일치를 합니다. 근데 그거는 뭐 이 녀석과 관련 있는 녀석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정보도 안 주어져 있으니까 이건 그냥 여러분들 알아두시라고. 나중에 여러분들 다 OTP 이 발생기를 쓸 정도의 재정 상황쯤은 전부 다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3번에서 답이 정해졌어요. 그리고 4번 볼까요? 디귿에서 사용자 A와 사용자 B의 기초값은 서로 다르겠군. 당연히 다르겠죠? 기초값이 당연히 다르겠죠? 기초값이 뭐라 그랬어요? 발급 시 동기화된 기초값인데 이 두 사람이 같은 시점에 똑같은 정보로 발급받지 않았다면 실제로 그건 불가능해요. 다르겠죠? 다르겠죠. 기역, 니은, 디귿에서 사용자 B의 X 플러스 N, 아니, X의 N 플러스 1들은 서로 다르겠군. 당연히 XN, R이 다르고 XN이 다르면 당연히 X의 N 플러스 1도 당연히 다르겠죠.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 전부 다 이 발급시와 인증시간, 발급시 인증시간 요것과 요것으로 인해서 R이 달라지고 그로 인해 당연히 함수의 결과값인 XN도 당연히 전부 다 달라진다는 것을 이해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문이 어렵고 문제가 어렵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헷갈렸으니까 잘 못 풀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맞은 학생이 꽤 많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정답률이 공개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 가지고 뭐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이 문제 어려웠던 학생들은 꼭 3점 문제 풀이하는 사고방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보기와 지문을 바탕으로 연결고리를 짓고 거기에서 정답을 도출하는 방법을 꼭 배우셔야 돼요. 여기까지 할게요.